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 119편 129절에서 136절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보면은 영적으로 성숙한 그런 성도들이 있고 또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성숙한 분들의 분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분들이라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분들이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어떤 은혜를 부어주시느냐? 놀라운 구원의 은혜뿐만 아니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열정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29절을 보시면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130절도 보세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의 그 계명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내 영혼을 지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곳곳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얼마나 가득하게 차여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들은 성경 시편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 능력의 말씀인지, 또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지, 죄에서 벗어나게 하는지, 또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인 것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 아닙니까? 저도 어린 시절에 보면은 돌이켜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된 거예요. 목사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때는 잘 몰랐는데 그 어린 시절에 그 배웠던 진리의 말씀, 성경의 말씀이 지금 오늘 저를 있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진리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 구절 한 구절 깨닫게 되면서 지혜를 얻게 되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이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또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열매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을 열면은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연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펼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둔한 자가 지혜롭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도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펼치시죠? 우리 바빠서 말씀을 이렇게 접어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성도들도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읽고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모임 때마다 예배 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면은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빛을 비춰주셔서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31절, 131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극히 사모합니다. 이 극심한 갈증 가운데 물을 찾는 모습이죠. 네. 시편에 보면 곳곳에서 하나님을 찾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을 마치 시냇물을 찾는 이 사슴과 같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갈증을 느껴보셨습니까? 저도 극심한 갈증을 느낀 게 군대 생활할 때, 행군할 때, 40km 행군할 때 계속해서 40km를 행군하다 보니까 갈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그때 이게 진짜 갈증, 정말 이렇게 목이 타 들어가는 그런 지극한 갈증을 그때 처음으로 느껴보았는데, 얼마나 물이 귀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인은 하나님을 찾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마치 그런 갈증을 느끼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런 갈증을 느끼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우리의 영혼이 채워질 수 없다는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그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풍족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자유가 많아요. 마음대로 우리는 성경을 읽을 수가 있어요. 마음대로 소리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가 없고 신앙의 자유가 없는 그 북한이라든지 또는 다른 중동 지역이라든지 이슬람 지역이라든지 그런 곳에 가면요, 마음대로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성경도 없는 지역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잠시 아침에 일어나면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해가 질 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 말씀을 같이 나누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132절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말씀과 기도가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말씀과 기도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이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오래 신앙생활을 하면은 깨닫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가족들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어떤 때는 받아들이지 않고 예, 복음을 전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133절과 134절을 보세요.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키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실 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굳게 세워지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children과 유스 그룹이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깨닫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가고 또 지나면요, 쉽게 교회를 떠나는 경향이 너무나 많습니다. 통계에 의하면은 70, 80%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하나님을 떠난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대학에 가고 그러면은 너무나 자유가 많으니까 이 중고등학교 때는 부모님들이 옆에 계셔가지고 계속 신앙으로 잘 이렇게 교회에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꾸 권면하고 하는데, 대학에 가면은 이제 그 누구도 어떤 사람도 통제를 안 하니까 이제 더 이상 신앙생활 안 하는 그런 학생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말 우리 자녀들이 믿음에 굳게 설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요번에 우리 자녀들이 또 3명이 침례를 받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데, 계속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또 우리의 성도들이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135절을 보세요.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춘다는 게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펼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136절을 보세요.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시인이 갑자기 시냇물같이 자신의 눈에서 눈물을 쏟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기 때문에 눈물이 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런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우리의 가족이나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의 또 이웃들을 보면은 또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이 시인은 눈물을 흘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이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원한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지식을 얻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